いらっしゃいませ。モーリーの食材をお持ちでしょうか。新しい。
먹다 남은 재료. 오케이, 두 개 추가하고.
そう。
아, 뭐 되는, 새우 파파치로, 페페치로, 이거 돼. 자, 일단 이거 하나 먹읍시다. 아, 뭐야, 생각보다 생선 토막으로 먹을 수 있는 게 없네.
は い、お 任せ あれ。
오케이, 일단 이걸로 레벨업하고.
他にご注文はございますか？
생선 토막, 치즈. 아, 새우랑 치즈. 치즈하고 사옵시다. 치즈하고 사오고.
おい、これ。
치즈, 새우.
ここ、そう。
치즈하고 새우. 아, 뭐야, 이것도 또 먹을 수 있네. 자, 이거 한 번 더 먹고.
はい、他にご注文はございますか？
새우도리야, 이거 먹어주자.
はい、
오케이, 레벨업.
他にご注文はございますか？
자, 일단 나가주고. 레벨 몇입니까?
またのご用命お待ちしております。
레벨이 34. 여기서 또 하나 획득을 할 수 있나? 자, 2짜리 있고 4짜리 있는데 일단 2짜리 이거 하나 해주자. 자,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이 이제 이쪽으로 쭉 가면 보스전까지 갈 수 있겠네요. 갑시다. 29. 뭐야, 미들 보스전이야? 여기서? 보스전이 이제 나온다고? Spiral, spiral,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사이클론. Material. 오. 자, Spiral Drive.
플레어슈. 트윈 토네이도 한번 더 쏘주고. 이 캐릭터는 보스 상대하기 살짝 쉬웠긴 한데 한편으로는 뭔가 답답한 기기도 하고 참 모르겠다. 근데 느낌을 말하려고 하면 모르네. 아이고 아이고, 체력 2짜리 하나 먹어주자. 하나 더 먹어주자. 이런 느낌. 미라지 마인. 오, 계속 똑같은 행동을 하는구나. Spiral Drive. 오, 오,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아, 힐이 하나밖에 안 남았네. Metamorphose. Spiral. 오, 막았어 막았어. 자, Sling Whip. 뭔지 몰라도 오케이. 오, 많이 깎이는데? Sling Whip? Tilt Whip. Spiral Drive. 이게 뚫어 뚫어 뚫어. 잠시만. 이러면 안되지. 생선 토막 먹자. 체력 채우기 위해서 잠시만. 자, 힐. 아, 힐 너무 약한데 이제. 오케이, 뚫어 뚫어 뚫어. 자, Sling Whip. 자, 한 번 더 Spiral Drive. 쭉 뚫어주고. 자, 한 번 쭉 뚫어줍시다. 또 한 번 더. 오케이. 비링크. 자, 이렇게 하고, 이건 뭐냐. 자, 다음. 이제 보스전 남았네요. 아, 보스전 한 번에 깰 수 있으면 지금 딱 가는데. 잠시만. 그 전에 여기가 있네. 24짜리. 벌집부터 찾아야겠다.
한 번 더! 벌집! 오케이, 벌집부터 제거. 벌집부터 제거. 오케이, 새우. 새우 먹고, material 먹고. 자, 이제 밑으로 가서 보스전 갑시다. 보스전 한번 깰 수 있을라나? 자, 생선 토막이라도 먹어가면서 해야겠다. 생선 토막도 근데 별로 안 타는데 이제? 썩 그렇게 안 차요. 자, 이제 보스전 가면은 되긴 하는데 체력을, 잠시만, 체력 하기 전에 물력 자체가 없어. 뭐든 먹을 수 있게 돼야 되는데. 자, 일단 가봅시다.
グエンドリン様をお運びいたしました。
ああ、それでいい。あとはわしがやる。お前たちは先に戻れ。さあ、ここにはもうわしだけだ。出てくるのだ。
気づいていたのね。
오, 뭐야, 여기서 왔었어?
無事な姿を見られて嬉しいぞ、ベルベット。
その安堵が本心からなら、あなたの心をおもんばかった娘に罰を与えるはずはない。
グエンドリンを気に病んだか。王が国法を犯した者を罰さぬわけにはいかぬだろう。
それでも人の親だというのか、あなたは。
まさしくそやつの本性よ。
오, 뭐야, 3자대면이야?
おじい様。
<laughs> 이쪽에도 와고 저쪽에도 왔어.
ボロクズのようなこの資料がバレンタイン王だと申したか。
オーダイン、お前ほど低劣な男はおらぬが、無礼に関しては度を越しておるな。
あの人を奪った小殺しの悪魔に礼儀はいるまい。
悪魔はその通りだ。この手で最愛の宝を握りつぶした。か細く消え入る声が通るあの首をこの指で締めて、
お母さん。
ついにも濡れるようにと世がどれほど あれに愛を 注いだか。
근데 지금 요 캐릭터 들어오고 나서부터 이렇게 배경화면 보여주는 게 좀 생겼네요.
わかるか。そうせずにはおられ なかったこの憤りが。
아무래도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좀 한 것 같은데 뜬금없어.
あの子はこの老いぼれのすべてだった。皆は小殺しの王と罵り、大黒蛇だと恐れる。今日と、そうだとも。穏やかな心などを見失った。お前が娘と共に奪ったのだ。
あの人の恨みならこちらにある。未練がましくこの世にさまよう、その乾いた骨をオデットに叩き返してくれる。
あの戦争の続きをここでやるのかね。いいだろう。思う存分にやろうぞ。のう、ベルベット。
何？
震えなくともよい。お前が昔通り従順なら、地下に隠れる者たちは 平和に暮らせるじゃろ。
이거 좀 헷갈리네요. 누가 보스가 되려나? 둘 중에 한 명은 보스일 것 같은데.
見ろ、この男がお前と世の敵だ。ベルベット、憎いはずだ。この獣にお前の鎖をかけよう。
やめるのだ、ベルベット。さもなくば。
와, 설마 오다인이랑 싸워 여기서? 아, 오다인이네. 마왕 오다인. 여기선 져야 되는 거 아니야 오히려? 반대로? 와, 여기서 싸운다고? 오, 잠시만, 나 체력이 왜 발 깎여있냐 벌써. 오, 레벨업 해야지 차라리. 오. 아니, 레벨업 하려고 했는데. 오케이, 레벨업. 오케이, 내가 이겼어, 내가 이겼어. Sling Whip. 오, 세다, 세다, 세다. 자, 플레이어 슛.
오. 자, 여기서 한 번 더 Spiral Drive. 잠시만, 나 체력 하나는 먹어야 되는데 체력 먹을 게 없네. 네플 열매? 아이고, 아이고, 체력을. 에이? 어? 아, 이거 풀 수 있나? 풀었어. 아이. 아, 너무 센데? 오케이. Fire Element? 자, Fire Element 써줍시다. Sling Whip. 계속 싸워, 그냥 계속 싸워, 계속 싸워. 보스답게 싸워. 아, 못써, 못써. Flare Shoot. 생선토막 한번 먹어주고. 오, 잠시만. 오케이, 한번 Grape 열매? Grape 열매 <laughs> 체력을 많이 주긴 한데. 아이. 자, 네플 열매 한번 더 먹자. Spiral 열매, 아, Spiral Blade. 아이, 몰라. 아, 어쨌든 Sling Whip. 오, 뭐야, 이쪽으로 갔어. Spiral Drive. 오케이, Spiral Drive. Toxic 쓰자, Toxic. 뭐야, 보스가 사실 더 쉬워 진짜. 네. 자, 어쨌든 깼습니다.
指し物魔王も実の娘には本気になれぬか。ならば引導を渡してくれよ。世の宝をかすめ取った罪の清算を。
やめて、おじい様。
この期に及んで何の真似だ、ベルベット。
寄ってくるのを待っていたぞ。さあ、ベルベットも下がるのだ。
貴様、やられたふりを。
아, 이렇게 불어나가는구나.
どうかな。サイファーを食らって無事で済む者はおるまい。だがお前をこのまま握りつぶす力はこの腕に残しているぞ。尊いあの人の命を奪った恨みを晴らさせてもらおうか。
あれは世にも尊い娘。天が作りたもうた人の姿であれほど高貴な女があろうか。
そのように愛していながらどうして手にかけた。
무슨 손?
お前への愛が全てだと言い放つなら、あれが世に誓った愛など偽りになろう。
それが死に値するほどの罪だと申すか。
苦しみの底に追い込んでやった。それなのに、あやつはどうして世に呪いの言葉を吐きかけなんだ。どうして世に天の罰を求めなかった。見よ、死の運命を知りながら、あれは世の救いを天に祈っていた。この苦しみの癒しを願っていたのだ。
それはお母様の手記。
怒りに目がくらんで、なんと愚かな衝動か。助けてやることもできたのに、この手、この手で葬ったのだ。
나쁜 놈이네.
さあ、打ちつけろオーダイン。かけらも残さぬほどに。世が愛するアホーめを殺した。ああ、この心を引き裂かぬ限り癒しなどありはしない。
その口から語る愛のなんとうつろな響きよ。行け、行って英語を苦しみ続けるがいい。
뭐야, 아직 안 끝났네요. 여기로 맞네? 잠들어 있을 땐가?
どの国にも王が定めた法がある。法は何者にも犯すことができぬ。たとえ王の娘であっても。
あなたもおじい様と同じ。失ってその宝の価値を知るのでしょう。あなたを愛するのが誰なのか。
これ以上悪いようにはせぬ。もう心配するな。
개가 전선한 건가? 자, 어쨌든
グエンドリン、私の妹。あなたがこれ以上辛い目に遭わぬよう、あなたの優しい心を向けるに値するものに出会えるよう、今は祈るしかできない。
텍스트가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어머니의 수기가 내용이 추가되었네요. 한 장밖에 없었죠. 뒷장을 읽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숨보다 소중한 아들아, 그 고통을 엄마에게 다오. 아픔을 나누어 영원의 길을 함께 따라. 겁먹지 말고 엄마의 애정을 용기로 삼거라. 아버지여, 딸의 애정은 변함없이 곁에 언젠가 세계에 복수하여 영혼을 치유하길 절실히 바라니 라고 합니다. 또 그리고 공주 아리엘의 운명 추가됩니다. 이번엔 뭐지? 오우, 책이 꽤 두껍겠는데. 자, 몰래 아이를 낳은 사실이 폐하의 귀에 들어가자 아리엘 공주님과 쌍둥이 남매는 왕명에 따라 발렌타인 별궁에 유폐되었고 시녀인 나도 동행하게 되었다. 그러나 전쟁이 난무하는 궁을 벗어난 생활은 평온하였다. 감시의 눈이 있긴 했지만 자식을 돌보는 어머니에겐 오히려 최적의 환경이었다. 그러나 별궁에서의 평온한 생활도 오래 가지는 못했다. 밀고를 통해 쌍둥이 아버지의 이름을 알게 된 폐하가 공주님에게 곧장 돌아오라며 사자를 보냈기 때문이다. 성으로 돌아가면 죽음과 같은 심판이 내려질 것이다. 그렇지만 공주님은 의연한 태도를 굽히지 않았다. 공주님은 예리한 미래를 전부 예측하셨다고 한다. 그러나 결코 비관하지 않으며 운명을 받아들이셨고 지금의 삶을 소중히 하며 열심히 살아오셨다. 공주님은 자제분들을 내게 맡기고 우리에게 위로의 말씀을 건넨 뒤 왕궁으로 가는 마차에 올라타셨다. 누군지는 안 나오나? 자, 마법 대국의 발렌타인의 공주 아리엘의 시중을 들었던 시녀가 쓴 수기의 일부다. 공주는 미래를 예측하는 능력을 지닌 제원으로 알려지며 왕과 백성들의 사랑을 받았지만 어느 날 갑자기 반역죄로 처형을 당했다고 한다. 그렇군요. 자, 새로운 스킬. 자, Around Flare. 날아다니는 것 같은데 사슬과 불꽃의 대회전으로 주위의 적을 끌어들이며 공격한다 라고 하고, 추가할 수 있는 스킬이 두 개 중에 하나. 오케이, 이걸로 갑시다.
자, Backstep. 근데 이거는 사실 제가 잘 안 쓸 것 같은데 마법약을 사용해 공격하는 거 그거 뜻하나? 블레이즈 이런 거. 저장합시다. <clears throat> 자, 저장하고. 자, 32시간 돌파인가요? 오, 32시간째. 이제 곧 32시간 돌파하는군요.